우리 아버지가 우리 큰형님을 공부 가르친다고 가르쳐가지고 했는데 나무 보증을 두 번이나 서줬어.
예. 보증을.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망했어.
음,
내가 어떻게 벌어먹고 살 수가 없던 게 소리 나고 농악이나 치러지고 그래 그랬어.
음.
우리 형님이 노름이 가지고 빚보증 서고 두 번이나 해줘가지고
아.
이게 우리 아버지가 자식이라고 말 못하고 전부 다 그냥 빚 갚아주고 뭐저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소리도 하고 농악도 치고 내가 이랬어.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내가 첫 선생이 누구니? 정읍의 신영채.
신영채,
신영채.
신,
우리나라 소리 최고 잘했어요. 김현 선생, 임방호 선생, 그 대도 못해요.
어.
근데 이 양반이 예편하다가 팔 일 해방되고 돌아가셨어.
신영채.
소리하고 나니까, 임방호 선생 소리하고 나니까, 김현 선생 소리하고 나니까, 신영채 선생님이 아, 그 목 뒀다가 어디다 씹어먹으려고 소리 그렇게 하냐고.
음, 그 정도로 잘하셨구나.
어딘 분이
예.
도망도 치자거였거나 동서남북을 바라보니 망망장에 끝없는 거 이게 소리하니까 목도 어디다 씹어먹으려고 소리 그렇게 하냐고.
예. 예.
내가 행사에 갔었는지 누가 느닷없이 와서 차가지고
예.
그래서 누구시냐고 그랬더니 나 박동수 선생이 보내서 왔다고.
어.
왜 그러냐고. 김죽수 씨라고 북치는 양반이 빵꾸 내버렸어.
네,
그걸 안 오고.
음.
김득수 선생님.
왜 고수가 없어?
음,
내가 거기 가서 박동수 선생 북을 쳐고 났더니 너는 못 가. 넌 나하고 서울로 가야 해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 양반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인연.
예.
나하고 이제는 북으로 돌려갔다 하고 소리를 않고 국보보로만 내가 해서
음. 음.
어느 잘 치거든. 그게 박동 선생님이 꽉 잡고는 안 놔줘.
음, 참,
그러자 창극단에 나를 데려가려고 했는데 내가 창극단에 박동 선생님이 못 가게서 안 갔어.
네.
예. 거기 있으면 내가 너 데리고 못 댕긴다.
그죠. 소리로 못 댕기죠.
그러니까 너는 한 달에 세 번만 나하고 어디 가더라도 이 돈은 벌어줄 테니까
옷으로 데리고 댕겨야 되니까. 음, 창극단 월급 정도는 벌어줄 테니까.
거기 있지 말라고.
아이,
그래서 안 갔어.
음,
삼십 년간 모시고 있었지.
박동진 선생님을요? 네.
삼십 년간 모시고 있었지. 그래서 박동 선생님이 선생이 다섯이요.
네. 박동진 선생님의 선생님이요?
다른 사람은 선생이 하나, 둘밖에 없는데 이 양반은 다섯이요.
네. 네.
어찌 다섯이냐? 적백가는 조학진 씨,
네.
춘향가는 정정유 선생,
음,
심청가는 김창진 씨, 우리나라 최고 유명하다.
예.
수궁가는 유성진 선생,
네.
흥보가는 박기용 선생.
음,
이게 좋은 양반한테만 배워서 내가 그 양반한테 그 빠똥을 받아서 좋은 것만 내가 가지고 있어.
네.
이게 내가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줄게.
네.
아, 그렇구나. 심청가다 그러는데 심봉사가 모여간단 말이야. 가다가 뺑재기네가 도망가 버리고 혼자 가다 모여간단 말이야. 심봉사가 좋아라고 물소리 듣더니 반겐다. 상하우 법을 화를 벗어 모래가 붕덩 들어가. 그러니까 김창기 씨 선생님이 박동 선생, 너 나하고 공부하지 말자고 그래. 그래서 왜 그래요? 봉사가 깊은 야차인데 어떻게 알아서 물에가 풍덩 들어가 버려. 폭 빠져 뒤져버리게. 그 이, 이, 이 생각해봐.
그러게. 이치에 맞아.
그리고 만약에 돌멩이라도 있으면은 다리라도 부러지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네.
너 다시 공부하려면 내가 일러주고 그러면 너 가라고 그래. 그런 게 일러주는지 내가 그 양반한테 배웠거든. 또 여기냐 허물 갈까 물가루 점점 내려가서 상하의 법을 화를 벗어 개천가에 접어놓고 물을 엉금엉금 기어가서. 그 생각해봐, 이치를. 응?
네.
물로 엉금엉금 기어가서 발로 이리저리 쳐서 보고 돌멩이나 있는가 뭐가 있는가, 어? 물로 엉금엉금 기어가서 발로 이리저리 쳐서 보고. 지금 북치는 사람들이 참 멋되게 없이 쳐.
네.
서울 사람은 전부 다 유학생이로 쳐.
예.
옛날에는 인손으로 밥 먹는 놈은 점상도 안 있어.
예.
지금 창자가
네.
형수씨가 시아재 암치는 법은 고금 천지 어디서 보았소. 어찌고 좋다. 이걸 애들 장난하는 거죠.
음.
이게 나중에라도 누가 북칠 찍어 보면은 지금 창자가 고음을 하려고 형수씨가 이러면, 에이!
음. 음.
너 이 춤을 한번 올려봐라 이 말이야. 고수가 형수씨가 시아재 암치는 법은 고금 천지 어디서 보았어.
네.
잘한다 참말로.
잘한다.
알겠어? 이리 하는 것인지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네. 예. 네.
그건 말도 안 소리야. 다르지.
어떻게 달라요?
지금 보통 사람들은
네.
이렇게 치거든.
예.
이것이 아니야.
네.
일고수 이명창이라.
그렇죠.
고수 하나에다가 소리 한 소리 둘이다.
네.
그러니까 내가 그 모르는 소리 좀 마쇼.
어, 그 말이 아닌데. 음.
일고수 이명창이라.
네.
북고자 손수자 손으로 북을 먼저 친다 이 말이야.
네.
일고수 북어. 얼씨구 나는 북치 준비가 됐으니 소리하십시오. 이게 신호요.
예.
그 먼지 친다고 해서 일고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리한다고 해서 이게 명창이야.
네. 예.
순서가.
이게 일고수 이명창이란 거 이것 보고 얘기하는 거지.
네. 순